아, 네. 저는 태어나서 처음 스케이트를 타봤는데, 네.
어.
저희가 연습하면서 에이스팀과 열등반 팀이 있었거든요.
예, 예.
근데 연습할 때는, 네, 열등반 팀이었어요, <laughs> 제가.
어.
그래가지고 스케이트를 초반에 너무 못 타가지고 힘들었었는데, 어, 저희 팀원들도 많이 도와주고, 그리고 코치님, 그리고 많은 선수분들이 도와주게 돼서 지금은 뭐 저희 모두 날아다니죠.
네네네. 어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어, 저도 스케이트는 안 탔었고 그 전에 인라인을 탔어서 좀 스케이트 타는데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저희가 사전에 연습을 좀 굉장히 오래 했었거든요.
네네네. 음. 어. 예.
그게 좀 도움이 많이 돼서 어, 저도 날아다닙니다. <laughs>
<laughs> 진
아, 네, 나중에는 저희끼리 쉬는 시간에 술, 따라잡기, 술래잡기도 하고 스케이트 타면서 네, 경주도 하고 이제 장난도 많이 치고 했어요.
네. 어. 그렇게 막 그 술래잡기 하고 이럴 때는 우리 오달수 씨는 그때는 뭐 하셨습니까?